안녕하세요. 빠삐용 숀입니다. 많은 분들이 어저께 유튜브 보시고 연락 주셔서 오늘 좀 더 목소리를 좀 크게 촬영을 해보았는데요. 제가 격리되어 있는 숙소 복도서부터 저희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제 숙소에서 바라본 그 복도의 화면이고요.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시드니 인터컨티넨탈 호텔 숙소고, 그 다음에 요 선을 넘어서서 제가 경찰에 이제 적발되면 안 되는 상황이고요. 바로 옆에 호실도 보이고요. 들어오시면 이제 2010호, 그 다음에 들어오시면 바로 이제 욕실이 정면에 있고요. 우측으로 이제 제가 14일간 머물 공간이 보입니다. 바닥에 제가 이제 저의 짐들을 이제 제 짐들을 풀어놨고, 정면에 이제 TV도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시간에 맞춰서 항상 이렇게 밥이 문 앞으로 이제 도착을 합니다. 제가 이제 또 업무를 봐야 될 책상이고요. 제가 또 잠자리를 할 이제 침대, 그 다음에 이제 TV. 어저께 제가 이제 새벽, 그저께죠. 이제 새벽 2시경에 도착해서 들어와 입실을 했고요. 이 호텔에서 보이는 전경입니다. 상당히 이제 유명한 호텔 전경. 제가 부동산 대표서 그런지 또 front on the edge에 있는 코너 유닛을 하나 줬더라고요. 그래서 아침에 잠깐 해도 들어오는 상황이고, view가 일단은 그래도 좀 확보가 된 유닛입니다. 운이 좋았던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. 이 혼잡했던 이 교차로인데 전혀 차들이 이제 많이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. 점심, 저녁 이렇게 배달이 되는데 사실은 생쌀, 생야채 수준이라 먹기가 조금 쉽지는 않습니다. 아직까지는. 근데 요 많은 분들께서 이제 식사를 되게 궁금해 하셔서 곧 제가 다음에는 꼭 제가 식사하고 있는, 어떻게 식사하고 있는지 그런 장면들을 보여드릴 예정이고요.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옷장에 있는 이제 세이프트, 그 금고죠. 금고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옷 걸어놓은 장면들입니다. 욕실입니다. 제일 중요한 욕실이죠. 예, 제가 이제 한국에서 도착해서 이제 처음 제일 중요시했던 욕실인데 상당히 오래되었지만 잘 대리석으로 잘 갖춰져 있는 5성급 호텔답게 갖춰져 있는 모습을 가지고 있고, 제가 가지고 온 샘플 화장품들 쫙 이제 준비해 놨습니다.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욕실, 그래서 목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첫날 도착해서 이제 먹었던 음식들인데요.
다음 편에는 빠삐용 숀킴의 격리 먹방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럼 다음 편에 또 찾아뵙도록 하고 제 소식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